네, 안녕하세요. 김두루미 타법입니다. 네, 오늘은 MEXC 가입 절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오른쪽 위 상단을 보시면 Sign Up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클릭 한번 해주시고, 네, 이제 여기 이메일, 그 다음에 패스워드, 그 다음에 패스워드 한 번 더, 그 다음에 코드, 그 다음 referral code 있는데, 네, 이제 이메일은 선생님들께서 자주 쓰시는 이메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 네, 선생님들께서 자주 쓰시는 패스워드 한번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패스워드 한 번 더 확인, 네, 위에 적었던 패스워드와 동일하게 한 번 더 적어주시면 되고, 네, 이렇게 다 절차가 완료됐으면은 여기 Send Now라는 버튼, 네, 클릭 한번 해주시면은 선생님께서 가입하신 이메일, 네, 즉 뭐 네이버, 뭐 네이트, 뭐 다음 등등이 있겠죠. 네, 거, 그 사이트 들어가셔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메일, 메일 확인 한번 해보시면은 엠이엑스씨에서 코드 하나 왔을 거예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공오오팔이사 뭐 이런 식으로 코드가 여섯 자리 오셨을 텐데, 네, 거기 여기 클릭 한번 해주시고 여기다가 숫자 똑같이 한번 입혀주시고요. 그다음 밑에 referral code는 제 주소 밑에 보시면은 이제 주소란 주소가 있어요. MEXC 그 주소 들어가시면 이렇게 입력이 돼 있는데, 예, 뭐 그냥 MEXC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는 분들은 예, MEXC 다시 일사사오 눌러주시고 여기 밑에 확인란에 체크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sign up 눌러주시면은 가입 완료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로그인을 하셨으면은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시면 이만 원 정도 상당의 이제 테더 드리니까 꼭 인증 한번 해주시고요. 네, 영상 이제 다음 모바일로 넘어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두루미 타법입니다. 네, 이번에 앞전에 설명드렸던 건 이메일로 가입하는 방법. 네, 이번에는 핸드폰 번호로 가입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sign up 한번 오른쪽 상단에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 이제 왼쪽에 보면은 모바일, 모바일 버튼 누르시면 핸드폰 가입, 이메일 누르시면 이메일로 회원 가입. 네, 이번엔 모바일로 들어가서 이제 저희 항상 설정되어 있는 거는 대한민국 국기에 그 다음에 플러스 팔이, 네, 이게 이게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선생님들께서 쓰시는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고, 아까랑 동일하게 패스워드, 패스워드, 네, 패스워드 한번 쳐주시고, 네, 똑같이 또 한 번 더 패스워드 똑같이 한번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send now 눌러주시면은 핸드폰으로 코드가 가실 거예요. 네, 그거대로 똑같이 입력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referral code는 소문자 MEXC 다시 일사사오입니다. 네, 이거 원래 돼 있을 거예요. 사이트 그 저희 링크 주신 데 들어가면 돼 있을 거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체크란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sign up 하면은 바로 가입됩니다. 네, 이상 김두루미 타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두루미 타법이고요. 네, 이번 시간 케이와이씨 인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앞서 뭐 설명드리기 전에 케이와이씨 인증을 완료하시면은 예, 이십 테더 정도 되는 혜택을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만 원 상당의 이제 달러를 드리고요. 이제 먼저 한국어 번역부터 할게요. 위에 English slash 유에스디 예, 커서 갖다 대시면은 한국어 클릭하시면은 번역이 완료됐고요. 이제 저희 여기 동그라미 안에 사람 모양의 커서 갖다 대시고 개인 설정 누르시면은 네, 여기 신분증, 네, 신분증 밑에 케이와이씨 인증, 네, 한번 클릭해 주시고 이제 위에 고급 케이와이씨 인증, 기본 케이와이씨 인증이 있습니다. 네, 고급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셔야 이만 원, 이만 원 정도 이제 상당의 혜택이 들어가니까 꼭 고급 인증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예, 이제 인증하기 누르시면은 국적, 사우스 코리아, 신분증 종류, 예, 선생님들께서 갖고 계신 신분증 종류에 해당하는 것을 클릭해 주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고 네, 여기 스타트 버튼 누르시고 이제 Continue on mobile, 핸드폰으로 인증하시고 카메라 어플을 켜시고 큐알코드 이제 입력란에 갖다 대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사이트가 하나 뜰 거예요. 거기서 인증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